나야. 나거든. 나야.
근데 열한 시까지여도 뭐라고 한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헐, 너무 슬플 것 같아.
주변 너도에서도 뭐라고 한다는 거.
아, 진짜. 이런, 이런? 이거 뭐야, 이거 다 들어있어. 아, 다들 엄청 조심. 안녕하세요.
음소가 안녕이야?
안녕하세요.
족발 더 있을까?
어, 뭐야?
왜?
원래 이렇게 커.
계단 왜 졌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좀 무섭다 오늘.
야, 네가, 야, 너 먼저 내려가. 안 되겠어. 야, 너 먼저 내려가, 제발.
알았어.
너 뭐 들고 있잖아.
됐어, 이제 천천히 와.
야, 야, 이거 되게 미끄럽다.
같아.
헐, 신기하다.
아, 깜짝아, 너 다리 갠 줄 알았어.
우와, 진짜 테라스 있네?
어, 이거 뭐야, 켜졌어? 켜졌다!
우와.
몰라, 오래 걸렸나 봐. 그냥 켜지.
둘, 셋.
짠!
짠.
여기 영상에 너 발가락이 너무.
안 돼.
<laughs>
안 돼. 치즈 가루를 뿌렸나?
그러니까.
아니, 없는데 아무것도?
뭐 가루가 있긴, 어, 어, 아닌가?
치즈, 순살 치즈 슈프림. 맞는데.
먹어보면 알지 않을까? 안에 치즈 있네. 잠깐만, 친구야.
아, 맞다. 그러게, 그냥 양념치킨처럼 생겼어요.
마라탕, 족발, 회, 떡볶이, 치킨.
근데 이게 진짜 어딜 봐서 치즈일까? 아.
안 나왔어.
<laughs>
주먹밥, 소라 무침?
물부터 좀 먹어야겠다, 나.
사랑하지.
목말라.
워터, 워터.
오, 저거.
와.
오, 저.
<laughs>
<laughs> 저기 다 녹은 녹은.
여기 있어, 뭐야?
<laughs>
아, 진짜.
와, 이거 타임랩스야?
김유진 안 나와.
아니, 이거 어떻게 나오기로 했는데?
약간 방향을 틀어.
그럼 성현이가 안 나올 것 같아. 앉아봐. 그래, 성현이가 너 앉아봐.
와.
나온다, 이제.
열심히 나와봐.
근데 요즘 이거 안 해.
그니까.
심심해.
그거 나오네.
어.
야, 잠깐만.
맞아.
야, 잠깐만. 야, 한 다음에 잠깐만 왜 한 거야?
잠깐만 하면 지가 말해. 선 잠깐만 후생각.
하나 먹었나? 어, 일단 내 옆에 놓게 먹어서 말. 야, 영상 되게 일찍 찍는다. 다 먹어.
아주 무지해졌는데 안 좋아.
두 개 먹었어.
뭐야. 나 너 수제비인 줄 알았어.
이게?
너 한국 잘 몰라?
<laughs> 수제비를.
그래서 아까 혜원이 떠주면서 아 이거 익혀야겠다 이러고 막 <laughs> 밑바닥에다 넣어놨는데
<laughs> 익혀야겠다.
아, 근데 이 와중에 어떻게 이거.
돌았나봐. 응, 그니까.
<laughs> 이거 두 잔.
약간 열기
아, 일단 좀 먹고. 난 소주로 갈아타야겠어.
다 주는 거야?
예진이 한 두 시간 먹겠다.
<laughs> 아, 뭐야, 짜증나.
<laughs> 왜?
이걸 두 시간 먹는다 생각해봐.
진짜 안 봐.
나, <laughs> 나 그런 거 잘해. <laughs>
너 왜 술 아무도 안 땄어? 빨리 따. 난리야, 안 해.
뭐 먹은 거야?
짠!
아.
여기 상표 보이게 찍어줘.
내게 제일 맛있게 생겼지롱.
와.
아닌데? 상표 보이게 찍어달라고.
자, 여기요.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짠.
짠!
땅땅.
뭐 한 거야?
이렇게 얼굴 들이대는 거?
짠!
짠.
<laughs> 야, 꼭 그거 틀어야 돼, 나오나? 그래, 내가 틀을게.
내 걸로 틀자. 그래, 내 걸로 틀어.
<laughs>
아, 근데
오빠가.
아니, 내 걸로 틀게.
내 거는 내 플레이리스트가 좀 별로다.
내 걸로 할까?
좋아.
근데 나은이가 계속 틀고 있어.
이제 끊기면 너 걸로 하자.
그래, 그때 내 걸로 할게. 아, 이 노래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하냐, 이거? 느껴지지, 뻑뻑한 게.
닦아. 섀도우가 뭉친 거 아닐까?
오야.
뭐해?
어, 마스카라 갖고 왔네?
눌러야 돼.
영상이야. 야야야야야야야.
찍고 있는 거야?
얼굴이 왜 이렇게 누래?
이 조명 때문에 그래.
소다로 찍어야지 우리 얼굴 이렇게 하얗게 나오지.
내 그거 어디지? 나?
예진아, 너 일로 와봐. 너의 과감한 얼굴을 보여줘.
너의 거다.
나 그 정도로 안 했잖아.
그 정도는.
예진아, 이거 내 거 아니니?
뭐?
이거 내 거.
헐.
B야, B야.
어, 너 거야.
와, 진짜 과감하다. 너도 올래?
김예진이다. 홍성현이. 아니, 난데?
홍성현이다 지금. 내 얼굴 누구야?
내 얼굴 누구야?
너, 너 나야.
혜원이야? 나 어딨어?
어, 나 예진이 머리 나 있어.
아, 여기 있다. 내
아, 나 여기 들어와야 돼. 그래야 제, 저기.
나 어디야?
발에.
이거 지금 중심 바꾸는 거야.
내 얼굴 누구한테? 내 얼굴 김보영 아니야?
이거 김예진이야.
야, 이게 김나은이네.
아, <laughs> 개못생겼어. 아, 왜 저래?
나, 너, 너, 나 아니다.
야, 좀 무서워.
내 얼굴 왜 이래?
야, 김예진 얼굴 잘 어울려.
야, 내 얼굴에 혜원이한테 있는 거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진짜.
물티슈 좀 치워봐봐.
나는 나도 나도 나도
어, 바로 천둥 떨어졌어.
나도 나도.
얘들아, 들어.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예진이 거울 좋아.
이거 불어야 돼. 불어?
왜?
하나, 다 같이 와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씩 껐어?